이야.
뭐 하려고?
이 코스트코 고수들이 10년도 넘게 사먹는다는 레전드 꿀템이라는 애들 간식 어른 술안주로다가 기가 막힌 제품이 있다 그러길래 내가 탁 갖고 왔지.
그래서 그게 뭔데?
이 후레쉬 모짜렐라 스낵킹 생치즈, 이 쿠팡, 이 요거 170g짜리 두 개여가지고 21,800원이니까
어디서 샀어? 얼만데? 아, 됐고! 한 개 10,900원이네. 아, 됐고!
나도 산소.
궁시렁 대지 마.
이건 선 넘은 것 같은데.
제품 특징이 뭐야?
이 모짜렐라 치즈가 방울토마토 크기로 3개씩 들어있는데 그냥 먹기도 좋고 샐러드나 토스트 할 때 넣어도 맛나대야.
모짜렐라 통으로 되어 있는 거 썰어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에이, 요건 요렇게 방울방울 있으니까 귀엽고 깜찍해.
아, 됐고! 끔찍하네! 총 몇 개 들어있는 거야?
이 요거 3개짜리 6개 들어있으니까 개당 600원이네.
이제 먹기 전에 구독 부탁드려요.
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아이고, 뭔 밤털같이 생겼슈.
맛은 어때?
이 살짝 간간한 맛이 있고 신선한 모짜렐라 치즈 맛.
한 입에 적당한 크기야?
이거 봐, 한 입 적당하게 밤 깎아놓은 거 마냥 생겼어.
느끼하진 않아?
이 느끼한 건 없지.
어떻게 먹으면 가장 맛있을 것 같아?
이 요거 샐러드 이렇게 딱 준비한 다음에 요 달달한 맛이 있는 화이트 발사믹 뿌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 이렇게 먹으면 맛있지 뭘. 아, 이거 맛있다. 야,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네.
그래서 또 사 먹어, 안 먹어?
올리브유에 소금 묻혀서 찍어 먹어도 안주로 괜찮을 것 같고, 야, 이 정도 맛이면 우리 아들내미 간식으로도 좋겠다.